사람들이 피해자임을 더 부각시키는 데 열중한다라는 거예요. 자기 정체성을 규정하는 데 있어서. 근데 어떤 비판이 있냐면 과거에는 영웅주의 서사가 있었거든요. 영웅에 대한 어떤 찬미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꾸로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하면 더 피해자가 되는지에 집중을 해요. 근데 사실 아주 엄밀하게 말하면 피해 자체는 미덕이 아니거든요. 피해를 당한 사실 그 자체는. 우리가 어떤 피해자를 두고서 용감하다고 이야기하고 본받아야겠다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그 사람이 자기가 겪은 고통이나 고난이나 피해를 다 감수하고 이겨내고 혹은 창피당할 걸 무릅쓰고 나서서 하는 말이나 행동 때문에 이 사람을 치켜 세워주는 거지. 근데 피해를 당했다는 사실 자체는 그냥 피해를 당한 것뿐이에요, 사실은. 근데 이거를 어떤 자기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아이덴티티로 매김하다 보니까 이상한 현상들이 나오는 거예요. 푸틴도 피해자예요. 서방 세계의 침략의 피해자고. 근데 다 피해자를 주장하게 되는 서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어느 누구도 자기가 진짜 피해를 당했을 때 이거를 합리적으로 주장할 어떤 정당성을 못 얻게 된다는 거죠.